거기 너 내 매력에 빠질 준비가 된 거야? 구독은 누른 거고? 구독 구독! 이거 <laughs> 미치겠네 진짜. 이거 왜 이래 이름? 아니 이름 왜 저러냐고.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. 아 맨날 왜 저러는데. 오랜만에 들어오면 맨날 왜 저러냐고. <laughs> 저 보여? 2018년 8월 31일 울적한 안소의 마인크래프트. 9월 1일 아직은 덜 울적한 안소의 세계. 죽는 게 잘못이 마인크래프트 뭐냐고. 이름 다 왜 저러냐고 진짜. 아 뭐 잘못했는데. 물론 제가 잘못했지만은. 나 명령어도 다 까먹었어. 게임 모드 1 안소밖에 기억 안 나.
어, 뭐야? 뭐야, 뭐야? 뭐야, 이거? 뭐야? 뭐임? 무슨 바이러스 자라는 것처럼 맵 생성이 이렇게 된다고? 나 마크 진짜 안 했구나. 꼭 바이러스 자라는 것 같지 않아요?
여러분 나무는 몇 개? 이러면서 <laughs> 10개라니 변했네. 나무는 20개지. 안녕하세요. 게임 크리에이터 안소입니다. 오랜만이죠 인사. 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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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방송이 2달만! <laughs> 이때가 아니면 볼 수 없다! <laughs> 아니 안 사? 인사구나. 안 산 줄 알고 나 안 산다는 줄. <laughs> 무려 2달 만에 생방송이고, 마크가 아까 보니까 1월 26일 이후로 제가 마크를 한 적이 없더라고요. 무려 마크를 거의 6개월 만에 하는. 저기 구멍 안 들어간다고 때리죠. 저기 나쁜 사람. 이 나쁜 CCTV. 이거 CCTV 나쁜 사람. <laughs> 아이 귀여워. 제가 언제 칼로 한 대 때리죠? 언제요 제가? 제가 언제? 칼만 이렇게 갖다 댔는데? 제가 언제 때렸죠? 증거 있나요? CCTV 돌려보세요 빨리. 도망가지 마시고요. 저기요. 저기요. CCTV 어디가? 좀 가만히 있어. 저기요 CCTV님 구멍에 들어가셔야죠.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 어? 인사해야지. <laughs> 다시 찍어. 야 어디서 칼질이야. <laughs> 자 화면 보시고요. 빨리 구멍에 들어가세요. 오프닝 찍게. <laughs> 100만 년 만에 오프닝 찍게. 아니 첫 번째 칸부터 채워야지. 씨.
그러고 안녕하세요 하이루가 뭐야? 내 인사법 까먹었어? 왓뚜 왓뚜 몰라? <laughs> 죄송합니다. 갑질을 좀 부렸습니다. 안녕하세요. 게임 크리에이터 안소입니다. 오랜만에, 이거 왠지 아까 들은 것 같지만 아니고요. 오랜만에, 진짜 오랜만에 시청자분, 시청자, CCTV랑 6년째 제 팬이신 분이랑 저기 저 허연 멍멍이랑 여기 시청자분 두 분이 계시네요. <laughs> 오늘 모드나 이런 거는 하나도 설치 안 되어 있고요. 아, 유튜브 올라갈 일 없다고요? 제가 오늘 다시 편집 프로그램을 다시 쓰려고 다시 다운받았거든요. 아까 휴먼 플레인이 지금 편집하다 왔거든요. 올라갈 거거든요. 재미없으면 안 올라가겠지만 무튼 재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우리 한번 자원을 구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흩어지세요. 좀 눈이 좀 눈이 하자가 있어가지고. 저 집 없는데요, 아직? 전 오늘 집 지을 거예요. 마신다님 안녕하세요. 꼭 집을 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. 땅 파실 분은 땅 파시고 노세요. 다음에 모드 할, 잠깐만, 씨. 씨. 나 또 맞아 죽을 뻔. 오, 상남자, 상남자. 대신 맞아주는 남자. 아니, 이게 누구야? 왜 다들 되게 좀 그타, 그 뭐라 그래야 되지? 되게 날 신기한 막 유물 보듯이. <laughs> 됐다, 목탄 이 정도면 됐고. 짝대기 만들고. 뚜두. 횃불 있어야 돼요. 저는 야맹증이 심해가지고. 마크하러 오세요. 같이 합시다. 마크가 없다니. 빌려오셔야죠. 아, 인성 논란 뭐냐. <laughs> 장난친 건데.
아, 진짜요? 마크 저 때문에 샀는데 제가 마크를 안 했죠. 죄송해요. <laughs> 내가 죽일 년이다. 혹시 그 경제 서버? <laughs> 마신다님 그분 맞죠? 마신다님님. 그쵸? 역시 내 머리. 몇 년 전인데 그걸 또 기억한다. 그러게 경제 서버면 13년도인데? <gasps> 헐, 군대도 갔다 왔어요? 세상에 진짜. 사실 제 고매 리퍼씨는 제가 중학생인 애를 주워와가지고 군대를 보냈답니다. 좀비 소리 들리는데? 위험한데, 뭔가 위험한데 왠지 기분이, 잠깐만, 소리가 점점 커지는데? 이쪽 아니다. 저쪽. 나 왜 아파? 나 갑자기 왜 아파? 아, 왼쪽이에요? 여인네! 때리고 싶지, 때리고 싶지. 아, 잠깐만. <laughs> 아, 피 두 칸 맞았어, 씨. 아, 잠깐만. 나 왜 맞아? 근데 왜 쟤 좀비 많이 맞았는데 왜 피 안 따라? 오, 조졌어. 아씨, 잠깐만. 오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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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, 이씨! 갔다. 아니잖아! 아, 잠깐만! 흥분하지마, 흥분하지마. 갔나? 잠깐만. 아니, 여기 왜 이렇게 몹이 많아? 잠깐만, 배 좀 채우고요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픈데? 돌려까기! 아, 잠깐만. 왜 못 때린 거야? 죽였다, 죽였다, 죽였다. Creeper 없죠? 아, 또 있어, 씨. 아, 나 좀 좋아하지 말어라. 나이스, 죽였고. 저거 사실 creeper 아니고 찬이님 아니야? 핵 가능.
오늘은 마크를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좀 조합법이라 이런 거 다 하나도 기억이 안 나서 조금 적응기 정도로 생각하고 할 거거든요. 재미없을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내가 다시 보고 너무 재미가 없으면 유튜브에 안 올라가는 걸로. 그쵸? 마크 하고 싶죠? 빨리 들어오세요.
여러분, 패션의 완성은 뭐라고요? 신발. 제가 최근에 신발을 새로 샀거든요. 운동화를. 예전에 제가 민트색 맨날 뉴발만 신었잖아요. 이제 휠라 흰색 운동화를 샀다고요. <laughs> 제가 <laughs> 흰색 운동화를 사서 철신 신을 거예요. 오. 잠깐만, 왜 떨어져? 잠깐만, 안 보여, 아무것도. 안 보여. 잠깐만. 됐다. 아, 또 사생팬. 또 사생팬. 어딨나? 됐다. 귀여운데? 저희 집 입구 어때요? 이쁘죠? <laughs> 아니, 왜 나 때리는겨?
<laughs> 여기 죽은 자. 아니, 아까 저기 가만히 서 계시길래 무덤 하나 더 만들라 그랬는데. <laughs> 여기 공동묘지 만들라 그랬는데 공간이 충분치 않네. <laughs> 여기 만들어 드릴까요? 어때요, 여기? 우리 집안에 사는 거 어떤? <laughs> 뭐 하는 거지? 영님, 제 머리통 하나만 주세요. 그분은 신이라 때릴 수 없습니다. <laughs> 아, 머리통을 머리통 달라 그러지 그럼 뭘 달라 그래. <laughs> 아, Thank you. 우리 다음에 공동묘지 만들기 할래요? <laughs> 십자가 겁나 박아놓고 밑에 집 지으면 되겠네. 다들 십자가 박아줬더니 밑에 막 집 지어. 아, 외부 건조 쌉 가능해. 아니, 내 머리를 뜯었어. <laughs> 아니, 왜 그러는 거야. 아니, 그걸 왜 뒤집었어? 어깨가 좁잖아. 나 머리 큰 거 같잖아요, 지금. 몸이 얼마나 슬림하면, 내 머리가 막 대두 같고 막 안소가 넷? <laughs> 진짜 안소를 찾아서. 아, 갑자기 그거 생각난다. 옛날에 디스코드래. 저거 뭐냐, 스카이프에서 안소, 안소, 안소 중에 안소를 찾는 거 있었는데. 그거 사진 어딨지? 어딨지? 안소, 안소, 안소 있는데. 어딨는지 못 찾겠다. 마크요? 왜요? 아, 뭐야, 미친. <laughs> 아, 안 겹치게 서봐, 썸네일 찍게. <laughs> 이거 마크. 참나, 진짜.
아니, 몇 명이 모인 거야? 미친 거 아니야? 아, 내 머리를 왜 그렇게 논아주는 거야? 날 왜 이렇게 미는 거야? 일자로 쓰라고 왜 이렇게 동그랗게 보여? 다 저리 가! 세상에 진짜 징그러워서 정말. <laughs> 아니, 다들 왜 그러는 거야? 어디 보고 있는 거야? 아, 나 그거 보여주고 싶은데. 안소가 6명. 여기 있다. 이거예요. 지금 방송 화면 보면 지금 딱 이 상황이거든요. 지금 내 화면이. 와, 딱 이런 상황인데? <laughs>